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 구 후회합니다. 지금 안 사면 후회합니다. 삼성전자의 간판 태블릿이죠. 효율 좋은 고성능 태블릿인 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 구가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제품인데 할인해봤자 비싼 거 아냐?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갤럭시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십육만 팔천칠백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삼십육만 구천이백 원이나 하고 있는데요. 즉시 할인된 가격인 칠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백십육만 팔천이백 원짜리 갤럭시탭 에스 구 제품을 칠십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삼십육만 구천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갤럭시 패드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사용 목적입니다. 먼저 갤럭시 탭은 보급형인 A 시리즈와 프리미엄 모델인 S 시리즈가 있습니다. 간단한 웹서핑이나 넷플릭스 감상 등을 위해서는 A 시리즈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 영상 편집, 애니메이션 작업이나 디지털 드로잉, 화면 몰입감, 다재다능한 기능과 멀티태스킹까지 원한다면 당연히 가성비 모델보단 프리미엄급 고성능 모델인 S 시리즈를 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장기적으로 사용하려면 업데이트 지원 기간이 길고 활용도가 높은 S 시리즈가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선택 기준은 성능인데요. 고사양 작업에 필요한 씨피유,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는데 중요한 역할인 램, 파일에 따른 저장 공간 등 기술 사양을 꼼꼼히 비교한 후에 자신의 용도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할인 정보입니다. 이렇게 휴대성도 높고 고성능 작업도 가능한 갤럭시 탭이 행사를 하여 적절한 구매 타이밍이 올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구매한다면 더 만족스럽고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적절한 시기를 고려하여 구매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는 갤럭시탭 에스 구 제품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갤럭시 탭의 성능은 얼마나 좋을까요? 갤럭시탭 에스 나인은 멀티태스킹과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하는 고성능 태블릿입니다. 고사양 씨피유인 스냅드래곤 팔 젠투와 충분한 램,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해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프로세서와 쓰리디 그래픽 엔진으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 환경을 즐길 수 있고 쿼드 스피커를 탑재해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시원시원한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갤럭시탭 에스 구는 급하게 타이핑한 내용도 외국어로 된 문서도 에이아이 기반의 번역, 문서 요약, 자동 서식 정리 기능도 지원합니다. 십일 인치 다이나믹 아몰레드 이엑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선명한 색상과 깨끗한 화면을 제공하며 블루 라이트를 줄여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고 비전 부스터 기능으로 실외에서도 화면이 선명하게 유지됩니다. 갤럭시탭 에스 구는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을 지원해보다 안전한 사용이 가능한데요. S펜도 아이피 육십팔 등급으로 물이나 먼지 걱정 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패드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갤럭시탭 에스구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갤럭시 탭을 삼십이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